씨씨엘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죠. 씨씨엘은 copper clad laminate의 준말인데요. 피씨비의 중간재로 들어가서 전기 신호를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제 유리섬유에다가 레진에다가 동박을 붙이는 형태로 샌드위치로 만들어지는 거죠. 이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수십조 원에 달한다고 할 정도입니다. 두산전자가 가장 유명할 텐데 우리에게는 실제로 글로벌하게 일 위 업체는 대만의 이엠씨입니다. 엘리트 머티리얼의 약자죠. 이 회사의 선장이자 조타수가 바로 동정우입니다. 중국 발음으로는 동딩유가 되겠죠. 이 사람은 스탠포드대에서 엔지니어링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산호세 주립대학에서 조교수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외종조부가 창업한 이 회사로부터 발탁이 됐죠. 이천십육 년에는 이사회 의장으로 취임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대표이사도 겸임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적 지향점이 명확하기 때문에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죠. 이 회사의 장점은 무할로겐, 할로겐이 있으면 오염물질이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무할로겐 씨씨엘, 그리고 또 저손실 씨씨엘, 이런 데 강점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하이엔드 씨씨엘이라서요. 단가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신호 전송 속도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회사의 씨씨엘이 다른 회사보다도 더욱 경쟁력이 있다는 게 정설이죠. 이십사 년 대표로 취임한 다음에는 말레이시아 페낭에 공격적으로 증설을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아닌 게 아니라 일본의 파나소닉, 그리고 레조낙, 한국의 두산전자, 중국의 성익, 대만의 또 다른 회사 아이티이큐 이런 회사들이 각축을 벌이면서 투자 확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씨씨엘의 전성시대이죠. 전세계 하이엔드 씨씨엘 시장에서 왕이라고 불리는 동딩유가 어떤 행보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씨씨엘 시장이 요동을 칠 게 뻔합니다. 왜 왕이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이 회사 주가가 이 년 동안에 무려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면 거의 수직이죠. 시총도 이십조 원을 넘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외국인 지분율도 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야말로 신화적인 주가 상승률을 기록해서 경쟁업체인 아이티이큐를 크게 넘어서고 있죠. 글로벌하게도 이 회사 주가 상승에 필적할 만한 씨씨엘 업체가 없습니다. 한국 나이로 따지면은 육십일곱밖에 되지 않아서 한참 전성기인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사람이 지배적인 행보를 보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사생활은 철저히 비밀에 숨겨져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스탠포드대 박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젠슨황과 친밀한 관계겠죠. 젠슨황도 스탠포드대 나왔지 않습니까? 엔비디아 월드 여기에서 씨씨엘 하면 이엠씨를 떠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